오케이. 닥쳐. 죽전고1. 자, 몇 페이지냐 거기? 페이지 몇 번?
7.
7페이지. すみません. 7페이지. 다시 1번의 소재, 3번, 7번 주제 빨리 합니다. 1번 boundaries의 주어 표시에 동사 are work 일과 홈 직업 집 사이의 경계는 blur 흐릿합니다. As 앞에 끊어. As 뭐뭐에 따라서 portable 휴대용 디지털 기술이 make 5형식 it의 가목적어 possible 보어 to work 진목적어. 휴대용 디지털 기술은 increasingly 가로로 묶어 점점 possible 가능하게 함에 따라. 빨리 빨리 쓰라고. 다 아냐고. Work 뜻이 뭐니? Work.
이라고.
작업하는 것을 anywhere 어느 곳에든지 anytime 언제든지 어느 곳에든지 작업하는 것을 점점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오케이? 자, 직장과 집 사이의 경계가 흐릿해져. 2번 individual 사람들은 differ 다릅니다. How 이하에서 그들이 어떻게 like 좋아하는지 manage 그들의 뭐를 관리하기를 좋아해?
시간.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는 걸 좋아하는지에 달라. To 앞에 끊어. 직장 1번 and 3번 쳐 outside responsibility 2번. 직장의 책임과 바깥의 책임을 수행할 그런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고 싶은지가 달라. 3번 몇몇 사람들은 prefer 선호해 separate 분리하다 segment 분할하다 role 역할을 분리하고 분할하는 것을 좋아해. So that 뭐뭐하기 위하였어. Boundary crossing 경계 교차점 써. 경계 교차점이 are minimized 최소화하기 위하여 분리하고 역할을 분할하기를 원해. 선생님 봐. 집의 일, 직장 일. 직장에서 애들하고 통화하고 애들한테 문자 보내면 뭐니? 이걸 갖다가 안 좋지, 그렇지, 그지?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직장에서 직장 일과 집안 일을 분리하기를 원해, 알았어. 그러니까 공통 분모가 최소화되기를 원한다고.
또 B라는 사람은 재택근무하는 걸 좋아해서 아니 직장의 일이나 집에서 일이나 알아서 공통분모가 많아. 직장에서 알았지 뭐 재택근무하면서 집안일 하면서 직장일 하면서 한다고 알았어. 이 두 부류가 있다고 됐어요. 그래서 닥쳐. 3번 어떤 사람들은 분리하기를 선호한다고. 역할을 뭐 하기 위해서? 경계 교차점이 최소화하기 위해서. 별표 세개 쳐. Minimized. 직장과 집의 경계 교차점이 최소화된다는 거 완전히 분리한다는 얘기 알았어. 다음 4번 예를 들어서 이 사람들은 keep 유지해. Separate 별표 하나. 따로따로의 이메일 account 계정을 유지해. For work 직장과 가족을 위해. 그리고 try to conduct work, conduct 수행하다, work 일을 수행하려고 시도해. Try의 2번 써. すみません. 오케이. Try의 2번, 1번이 뭐요?
Keep.
Keep. And 세모쳐. 직장에서 그지? 일을 수행하기를 시도하고 and 세모쳐. Take care of 3번 써. 돌보다. 가정의 일을 돌보기를 돌볼 거야. 뭐 할 동안에? 브레이크 휴식 시간 1번.
쌤, 토요일 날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토요일 날 조교 선생님 한 2시에서 3시 정도까지 있어.
네.
일요일 날은 1시부터 닥쳐.
네.
1시부터 있고 알았지?
왜 일요일 날 와야 돼?
자, during, only during 뭐 할 동안에? 브레이크 밑에서 break time 알았어. 휴식 시간 1번. Non-work time 일하지 않는 시간 동안에만. 오케이? 휴식 시간과 일하지 않는 시간 동안에만 가정의 문제를 돌볼지도 몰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집안일과 직장일을 완전히 분리하는 사람이지, 그지? 오케이? 자, 4번의 첫째 줄에 these people 동그라미. These people. 이 사람들은 뭐니? 3번의 some people과 같은 사람이지, 그지? 알았어. 분리하기를 원하는 사람이야. 이해돼? 5번 보자. 우리는 notice 목격했다. 지각동사 써. More of these segment 목적어 써. Carrying ing. 전만아 carrying 대신에 carry 돼 안 돼?
안 돼요.
돼 안 돼?
돼요.
됐어. 지각동사 목적어하고 동사 원형 ing. To carry 돼 안 돼?
안 돼요. 돼요?
안 돼. 알았지?
아, 왜 써요 그러면?
뭐 그냥 빨리는 거지. 알았어. 다시 봐. 지각동사 보다 아직도 모르면 어떡하니 씨발라마. 동사 원형 ing 과거분사 to 부정사 절대로 안 된다고 알았어. 이거는 목적어가 능동.
목적어가 수동. 자, 보자. 보고 있어라. 안녕하세요. 예, 예. 금방아. 자, 그 다음에 5번 notice 지각동사 써. 목적어하고 동사원형 아니죠, 오케이? 이 분할자의 뭘 많은 사람, 분할자가 누군데? 집안일과 직장일을 분리시키는 거라서 분할자의 더 많은 분할자들은 두 개의 폰을 가지고 다니는 걸 목격해, 오케이? One 하나는 for work 직장용, 또 하나는 personal 개인적인 용도로. 이해되겠죠, 말이지? 대단한 새끼지. 그 다음 6번 flexible schedule 유연 근로시간, 유연 근로제서 유연 근로제. 유연 근로제가 뭐니? 한번 재택근무 알아서 하나 있어. 예를 들어 재택근무는 work well 잘 작동합니다.
나 가도 돼?
For 앞에 끊어. 이런 사람들에게 잘 작동합니다. 됐어요. 왜? 앞에 끊어. 그들은 enable 가능케 해. 더 큰 구분을 가능케 하기 때문에. Between 앞에 끊어. 직장에서의 시간의 time의 1번. And 3번 쳐. Time의 2번. 다른 역할에서의 시간 사이에 엄청난 구분, 별표 되겠죠? Distinction. 구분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유연 근로제. 알았어. 유연 근로제가 뭐라고? 재택근무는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이런 사람 동그라미 쳐. 이런 사람 그 위에서 segment 분할자. 알았어. 직장일과 5번에 segment 동그라미 치라고. 이씨 segment가 씨 밑에 these individual이라고. 알았어.
이해돼?
네.
이 사람들에게 잘 작동합니다. 7번 주제문 7번 앞에서 however 그러나 다른 자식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prefer 선호합니다. Integrating 별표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잘 봐. 직장과 집안을 A라는 사람은 따로따로 하는 걸 좋아하고 B라는 사람은 통합하는 걸 좋아한다고 그래서 inte 통합하다서 직장과 가정의 역할을 통합하기를 선호해. All day long 가로놓고 하루 종일. 넘어가. 8번. 이것은 entail 수반하다서. 수반하다는 포함하다야. 알아서 포함하다서 끊임없이 trading text message, text message 목적어서 문자 메시지를 trading 교환하다 exchanging 써. Trading 밑에서 exchanging 교환하는 것을 수반합니다. 누구와? 아이들과. 됐습니까? From the 사무실에서부터 아이들과 문자 메시지를 교환하는 걸 수반하고 or 세모쳐 모니터링의 2번 써. 준우야, 1번이 뭐야? Trading. 자, 이메일을 모니터링하는 것을 수반합니다. 어디서? 집에서. 그리고 휴가 때도 이메일을 모니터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Entail 밑줄 자. Entail에 같은 말 써. Include 써. Include. Include. 그러면 include에는 뭐가 와? To 부정사가 와, ing가 와, 하나. 빨리 얘기를 해, 씨발놈아. 뜯지 말고.
왜요?
Include, entail 뒤에 to 부정사가 와, ing가 와.
뭔가 to부정사 같아요.
씨발 여기 뭐 나왔어? 개 씨방상아. 뭐 나왔어? 말해봐.
ING요?
ing 왔잖아. Entail 다음 ing 알았어. To부정사 안 됐어. Entail ing야. 그래서 trading 밑에 to trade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To trade 안 돼. 자, 그러니까 지금 8번은 어떤 사람들이니? 직장일과 집안일을 통합하는 사람들이라서 통합하는 사람들은 사무실에서 자기 자녀들과 문자 메시지를 교환하고 또 집에서 휴가 때 이메일을 막 알았지 모니터해. 뭐보다는 returning to 직장으로 되돌아가기보다는. 직장에 가서 일하는 게 아니라 뭐니? 집에서 컴퓨터 보고 알아서 집에서 재택근무한다고. 알았어, 말이지.
To find, 알아내기 위해. 수백 통의 메시지를 알아내기 위해 in their inbox, 편지함 써. 편지함에 대해서 직장의 편지함이야. 직장의 편지함에 있는 수백 통의 메시지를 알아내기 위해 직장으로 되돌아가기보다는 집에서 다 일 처리한다고. 알았지? 이 사람들은 뭐니? 직장일과 집안일을 통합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대쇼요. 자, 보자. 제목. 두 개의 접근법. Maintaining, 유지하기 위한 work, 일과 삶의 경계를 유지하기 위한 두 가지 접근법. 디지털 시대에. 오케이? 에이, 김아이, 내용 읽어봐. 시작.
휴대용 디지털 기술로 인해 직장과 가정 간의 경계가 흐려지면서
거기까지. 휴대용 디지털 기술 동그라미 쳐. 휴대용 디지털 기술이 오케이 발달을 해가지고 직장과 가정 간의 경계가 흐려. 흐려 동그라미 쳐. 그리고 계속 읽어. 시작.
직장과 가정 생활을 철저하게 분리하거나 분할하는 것을 선호하는 유형과
분리하거나 분할하는 것을 선호하는 유형 밑줄 자. 그 1번 써. 그 다음 계속해.
하루 종일 직장과 가정의 역할을 통합하는 것을
통합하는 것 2번 써. 그러자가 있다. 가서 머리 아파.
아니요.
어, 떠들고 지랄이야.
졸려.
<laughs> 40분 하겠습니다.
쌤, 왜 개그맨 안 되셨어요?
어?
너무 재밌어요.
뭔 지랄이야? 꺼져 그냥 알았어. 자, 주제는 6번, 7번. 내가 싸다고 때려줄까?
더워요.
더워. 너 덥 입고 왔네 씨발로 말아서. 벗어, 알았지?
뭘 벗어요?
그 위에 그거 벗으면 되잖아. 그거 주고.
아, 그렇네.
오케이. 그렇지. 벗으면 되잖아.
네, 입고 있을게요.
제대로 하라고. 갑니다. 빨리 합니다. 지금부터 10분 내로 끝내겠습니다. It의 가주어, that의 진주어. That 이하는 to anyone 갈라놓고 어느 누구에게도 뉴스가 아닙니다. 우리가 남들을 판단합니다. 뭐에 기반하여? 옷 핵심어서 옷에 기반하여 남들을 판단하는 것은 어느 누구에게도 뉴스거리가 아닙니다. 2번 in general, 일반적으로 스터디의 주어 표시의 연구 동사를 찾아내비마. 동사가 뭐야? Find 앞에 끊어. 아, find 아닌데 씨발.
아니요?
잠깐만. 맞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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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Find 맞아. 알았어. That부터 judgment 가로 묶어. 이런 즉 판단을 investigate 조사한 연구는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사람들은 prefer 선호의 옷을, 어떤 옷이나 that 관계대명사 매치가 되는 뭐와 expectation 기대치와 매치가 되는 어울리는 옷을 좋아해. 예를 들어서 surgeon in scrub, scrub 수술복 써. 수술복을 입은 surgeon 외과 의사. Blue 푸른색을 입은 little boy.
교과서, 교과서 테스트지 두고 왔어.
어, 됐어. 그냥 알아서 그냥 놀아. 알았지? 놀아. 그냥 꺼져, 꺼져, 꺼져. 씨발, 꺼져.
테스트 보지 마요.
알았어. 그만해. 말하지 마. 그 다음에 어, 그래 그래, 놀아.
안 봐도 돼요?
알았지? Little boy in blue 됐지? 유자 with one notable exception 하나의 notable 눈에 띄는 예외가 있는. With부터 exception 별표 세개 쳐. 요게 핵심어야. 하나의 눈에 띄는 예외, 예외 핵심어, 예외가 있는. 오케이. 푸른색을 입은 little boy. 날 봐. 이런 거지. 대학 교수는요, 강의할 때 주로 정장 차림으로 강의를 한단 말이었어. 이게 되면 말이지. 그런데 정장 차림에 그냥 넥타이가 아니라 나비 넥타이를 메고 왔어. 오, 멋져. 오케이? 이거지. 뭐라고? 하나의 눈에 띄는 예외가 있는 푸른 옷을 입은 little boy. 알았어. 또 정장 차림에 있었는데 그냥 구두가 아니라 뭐 멋진 운동화. 알았지? 그런 거. 오케이? 하나의 예외. 그 다음 계속하자. 그 밑에 나와 이제. 알았어. 3번. 한 시리즈의 연구의 주어 표시에 published 출판된 article 기사에서 2014년 6월 달에 한 기사에서 출판된 연구 한 시리즈는 어디서? In journal. 요거 뭐니? In the journal. 이거 이탤릭체지, 그지? 좀 세웠지, 그지? 이렇게 눕혔지. 요거는 저기 뭐냐, 잡지나 기사 이름이라서 잡지나 신문 이름이야. In the Journal of Consumer Research라는 그런 잡지에 2014년 6월 달에 기사에 출판된 한 시리즈의 연구는 explore 앞에 끊어. 동사 탐험, 탐구했습니다. 관찰자의 리액션 반응을 탐구했습니다. 후야의 사람에게. Broke 깼어. Established 기존의 있어. 원래 확립되는데 기존의 norm 규범서 기존의 규범을 약간 깬 사람들에게. 오케이? 기존의 규범을 약간 깬 사람, 약간 broke 깬 사람들에게 관찰자의 반응을 한번 탐험해봤어, 탐구해봤어. 4번 한 시나리오에서 a man의 주어 표시에 동사 was 앞에서 끊어.
Black tie affair. Black tie 밑에서 정장 차림서. 저 씨발 이게 또 안 쓴다. 네가 black tie가 뭔지 아냐고 이 존만아.
예.
뜻이 뭐야 black tie가?
정장 차림이요.
정장 차림. 씨발 빨리 쓰라고. Affair 뜻이 뭐야 affair?
나타나다요.
행사. 씨발 빨리 쓰라고.
예, 아니 발음이.
정장 차림 행사의 한 남자는 was viewed 보여졌습니다. As는 뭐뭐로서 having 갖는 것으로 뭐를 higher status 더 높은 status 지위 신분서 더 높은 지위 신분을 가진 것으로 여겨졌어. 더 높은 지위 신분 1번 and 세모쳐 competence 능력 2번 뭐 할 때 red bow tie 빨간 bow는 나비 타이 넥타이를 wearing, 오케이, wearing 했을 때, 오케이, 더 높은 지위 신분과 능력을 가진 것으로 여겨졌어. 방금 했지, 그렇지? 날 봐. 정장 차림이야. 오케이. 그러면 뭐니 정장 차림에 이 넥타이 이렇게 매있지, 그렇지, 그지? 그런데 나비 넥타이를 맸다고. 알았어. 그럼 뭐니 오 멋있어 보여. 알았지? 오케이. 정장 차림에 약간의 예외 나비 넥타이 맸다고. 그냥 넥타이가 아니라 나비 넥타이 알았어 맸다고. 그럼 뭐니 더 높은 지위 신분과 능력을 가진 것으로 여겨졌다고. 5번 그 연구자는 또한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valuing의 주어 표시에 동사를 찾아내비마. 동사가 뭐야? Increased. Uniqueness 별표 되겠죠? 독특함. Uniqueness 독특함의 valuing 가치를 두는 것은 증가시켰습니다. 뭘? 청중 멤버의 rating 평가를 증가시켰습니다. 뭐에 대한? Status 지위 신분 1번, competence 능력 2번. 교수의 지위 신분과 교수의 능력에 대한 청중 멤버의 평가를 증가시켰습니다. 교수가 누구냐? Who야? Wear red sneaker. 빨간 스니커 운동화를 신었어. 저 씨발 새끼 졸다가 지금 넘어졌어. 자, 빨간 운동화를 신었어. While 앞에서 끊어. While giving a lecture. 강의를 주는 동안에 빨간 운동화를 신은 교수의 지위 신분과 능력의 멤버의 평가를 증가시켰다고. 뭐? 독특함의 가치를 두는 것이, 오케이? 청중 멤버의 평가를 증가시켰다고. 이해돼? 자, 그럼 뭐니? 교수가 정장 입고 그 다음에 뭐니? 빨간, 오케이? 운동화를 딱 신고 왔어. 오, 멋져. 이렇게. 6번 주제문. 결과는 제안했습니다. That 이하를. 사람들은 판단했습니다.
Slight deviation 별표 되겠죠? 약간의 일탈서, 약간의 일탈. 뭐로부터? 규범으로부터. Norm이죠, norm. Norm은 규범인데 이 norm은 여기서 규범이 아니라 뭐? 기준 써, 기준. Standard 써, standard. 핵심 뭐야? 규범 기준에서 약간 벗어나는 거라서. 자, 약간의 일탈, deviation. 일탈은 여기서 다른 학교 시험에 나온 거 지금 쓰는 거야. 그냥 내가 쓰는 게 아니라고 씨발아서. Variation 써, variation. 변화. 쓰고 있나 하나?
예.
씨발로. Change. 자, 약간의 변화, norm 기준에서부터 약간의 변화를 judge의 오형식 써. 약간의 일탈 변화의 목적어 써. As positive 별표 되겠죠? As positive 긍정적으로 판단했습니다. 오케이? 왜? 그들은 suggest 제안했기 때문에 that 이하를 그 사람은 강력해 별표 되겠죠? 강력해 충분히 리스크 감수하다 써. 감수하다. 뭐를? 사회적인 cost 비용. 비용 같은 말 써. 사회적인 비용은 사회적인 비판이야, 비판. Criticism. 오케이. 비용은 비판이다. 그런 행동에 대한 사회적인 비판을 감수할 만큼 충분히 강하다는 것을 암시하기 때문에. 됐어요. 7번. 한 시리즈의 연구는 studies의 주어 표시에 동사는 show 보여주었습니다. 이하를 사람들은 봅니다. 그 사람을 positively 뜻이 뭐?
가능한.
뭐라고?
긍정적.
긍정적으로 그 사람을 봅니다. 뭐 할 때? 그 사람이 단지 slightly 그러고 약간 도전을 했을 때, 기준에 약간 도전을 했을 때 긍정적으로 사람을 봅니다. For 앞에서 끊어. 사람들이 wear 입어야 하는 것에 대한 기준에 약간 도전 별표 되겠죠? Slightly challenge 약간 도전을 했을 때. 많이 도전하면 안 돼. 약간 도전에 따라서. 자, 저거 보자. 긍정적인 영향. Slight deviation 별표 되겠죠? 약간의 일탈, 약간의 변화의 긍정적인 영향이야. 기준에서부터. 오케이? 에이, 장승호 읽어봐. 시작.
사람들이 규범에서 약간 벗어나는 특이한 행동을 입은 사람들의 경우도 있다.
거기까지. 약간 벗어난 밀자. 약간 벗어나는 것을 긍정적 동그라 긍정으로 판단한대. 계속 읽어. 시작.
이러한 독특함이 그들이 사회적 비용을 감수할 만큼.
강하다는 것을 시사한다.
이러한 독특함 또는 독특함이 사회적 비용을 감당할 만큼 강하다 이 말이었어. 또 다른 거 시험에 나올 만한 거. 자, 거기 38번에 같은 말 좀 써라. 시험에 나온 거. 38번에 내가 안 쓴 게 있어. 1번에 blurring 시험에 나왔어. 흐릿한, ambiguous 애매모호한, obscure, obscure 애매모호한. 다른 거 다 했지?
네.
오케이. 자, 오늘 자 교과서 8과를 다 끝내야 잘해서 덜 끝낸 사람은 해석, 빈칸, 동사 덜 끝낸 사람 다 끝내고 오늘 세 개 한 거 있잖아, 그지? 해석만 하고 가면 되고. 그럼 다음 시간에 뭐 해야 돼? 오늘 한 거 단어랑, 오케이, 단어 해석 빈칸이 다 되어 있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단어하고 빈칸 하면 된다. 알았지? 오케이, 저쪽으로 이동해.